미래에셋증권 7조 7천억 매출, 2분기 실적 밸류 리레이팅 총정리. 안녕하세요. 1분 주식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이 9월 26일 종가를 기준으로 안정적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증권업종 전반의 거래대금 회복, 글로벌 금리 사이클 변화, IPO 빅딜 기대감이 맞물리며 업황 개선 모멘텀이 부각되는 구간입니다. 오늘은 기업 개요, 2025년 실적, 기술적 흐름, 수급, 전략, 리스크까지 정리합니다. 이 기업 개요 및 시장 내 위치. 미래에셋증권은 국내 최대 종합금융투자회사로 위탁매매, 자산관리, 투자은행 자기매매 등 전 부문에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한 해외 투자, 대체 투자, ETF 리츠 상품 공급 역량을 갖추고 있으며 비대면 플랫폼 고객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형 IPO, M&A, 구조화 금융 등에서 업계 상위권의 트랙 레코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자본력과 브랜드 파워를 기반으로 경쟁사 대비 안정적인 시장 점유율을 유지 중입니다. 3. 재무 흐름 및 밸류에이션. 2025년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7조 6,948억 원, 영업이익은 5,004억 원, 순이익은 4,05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 성장했습니다. 위탁매매 수수료 수익 확대, 운용손익 개선, IB 실적 증가가 복합적으로 기여했습니다. 연간으로는 16조 원대 매출 달성이 예상되며 순이익은 1조 4천억 원 안팎이 전망됩니다. 밸류에이션은 PER 약 14배, PBR 약 0.5배 수준으로 여전히 업종 평균 수준이며 금리 인하 국면이 본격화되면 brokerage IB 부문 실적 레버리지 효과로 multiple 상승 여지가 큽니다. 4. 기술적 분석 and 주가 흐름. 최근 주가는 2만원 초반대에서 안정세를 보이며 횡보하고 있습니다. 단기 지지선은 2만원, 저항선은 21,500원 부근이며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추세 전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동평균선 배열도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패턴 형성이 임박해 추가 상승 여력을 시사합니다. 5. 수급 및 투자 심리. 최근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으며 기관도 일부 구간에서 순매수로 전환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놓는 구간이지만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우위입니다. 투자 심리는 금리 인하 기대, 대형 IPO 일정, 글로벌 투자시장 개선 기대감으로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6. 미래 전략 및 가치 모멘텀. 미래에셋증권은 자산관리 부문에서 초고액 자산가 연금 고객 확보를 강화하며 안정적 수수료 수익 기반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IB 부문은 대규모 IPO, M&A, 구조화 금융딜 참여로 고마진 수익원 비중을 높이고 있으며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한 해외 부동산 인프라 투자로 수익 다변화를 추진 중입니다. 디지털 플랫폼 경쟁력 강화, ETF 리츠 라인업 확장, 해외 고객 기반 확대는 장기적 기업 가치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7. 리스크 요인 및 종합 결론. 리스크 요인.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시 운용손익 변동 위험. 거래대금 감소 시 위탁매매 수익 축소. 금리 급등환율 변동에 따른 평가 손실 가능성. 종합 결론. 미래에셋증권은 2025년 2분기 실적을 통해 매출이익이 뚜렷한 회복세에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2만원대 지지선이 견고한 만큼 금리 인하와 거래대금 회복 시 밸류에이션 리레이팅이 가능하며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분할 매수 접근이 합리적입니다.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